완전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앞, 뒤, 옆 다 진짜 매력적이에요. 이거는 신발이 발등 덮여도 매력적이고 아예 이렇게 보여도 되는 게 발목이 진짜 얇아 보이는데요?
빨강색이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양말 색깔에 따라서 신발이 약간 느낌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게 매력이거든요. 이런 가격대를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컨디션 똑같아요. 여기 발렌시아가 적혀있고
발렌시아가에서 이런 게 힙하더라고요. 여름뿐만이 아니라 가을, 겨울에 양말이랑도 매칭하시면 이렇게 많이들 착용을 하시더라고요.
슬리퍼인가 싶은데요. 앞에가 운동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스니커즈를 착용한 느낌이 들고 나이키 맥스 에어 신은 것처럼 뒷굽 처리가 되어 있고 밑창도 슬리퍼가 아니에요. 엠보가 살짝 들어간 느낌. 신발이 좀 chunky하니까 발목이 너무 얇아 보여요. 앞은 덮는 스타일로 착용하셔도 완전 편안하시고 요거랑 같은 라인으로 남자 제품은 그레이입니다. 발렌시아 이 박스 컬러예요. 딱.
근데 이게 진짜 빨리 빠집니다.
발렌시아가 로고 각인 그대로 있고요. 겔 하나가 들어가면서 키는 더 높아 보이고 근데 이게 부담스럽지 않고 뮬 형태로 나온 제품인데 스피드의 소재랑 동일한데 이제 뒤가 좀 뚫려있죠. 발렌시아가 스피드가 왜 유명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디테일들은 다 담겨져 있고요. 신고품가 너무 편하고 가격도 저렴해지고 늘어나는 소재니까 발 모양에 따라서 그리고 평소에 걸음걸이에 따라서 신발이 맞춰지는 그런 제품이구나. 그냥 니트가 아니에요. 골지 짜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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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달라요. 빈티지 라인입니다. 그래서 앞에 이렇게 섀도우가 들어가 있고요. 발렌시아가 로고도 밑창에 진짜 잘 되어 있고 발볼이 너무 넓어서 귀여워 보일 것 같아요. 위에서 봤을 때도 둥글어가지고 발도 작아 보이고 귀여워 보인다는 점. 가을철 스니커즈로는 완전 제격이다. 덮었을 때 매력이 진짜 잘 보이는 이유가 앞고 롤업해서도 진짜 멋스러운. 착용했을 때 일단 발이 편해요.